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 단원 자극과 반응에서 감각기관 중 시각을 담당하는 감각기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오늘 수업을 듣고 나서 여러분들은 눈의 구조와 기능을 이해하고 눈의 조절작용과 물체를 보는 과정을 설명하실 수 있어야 되며, 됩니다. 어, 굉장히 많죠. 그래서 활동이 총 세 가지로 구별이 돼요. 첫 번째는 눈의 구조와 기능이고요. 두 번째는 주변 밝기 및 물체와의 거리에 따른 눈의 조절작용. 세 번째로는 물체를 보는 과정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눈의 구조와 기능을 하기 전에 우리는 시각이라는 자극을, 감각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시각이라는 것은요, 바로 빛을 자극으로 받아들여서 사물의 모양이나 색깔, 사물과의 거리 등을 느끼는데 이러한 감각을 우리가 시각이라 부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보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눈의 구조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눈의 구조에서는 먼저 이렇게 흰색으로 둘러싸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바로 우리는 공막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공막 안에는 이렇게 불그스름하게 어, 되어 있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이것을 우리는 맥락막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맥락막 안쪽에 이 노랗게 칠해진 부분이 보이시나요? 이 노랗게 된 곳을 우리는 망막이라고 합니다. 이 망막 중에서는요, 움푹 들어간 부위가 있는데요. 그 부위가 바로 우리는 맹점이라고 합니다. 이 맹점은요, 좀 이따가 설명해 줄 건데, 바로 이 시각 신경 다발이 지나가는 시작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각세포가 없는 지점으로 우리가 맹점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앞쪽으로 넘어오기 전에 이 공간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우리는 그것을 유리체라고 부르고요. 이 유리체 앞쪽의 내용을 보면은 파란색 볼록 렌즈, 동글동글하게 생긴 렌즈가 보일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수정체라고 부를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수정체는 실가닥처럼 되어 있는 진대와 연결되어 있는 바로 빨간 울렁울렁하게 생긴 섬모체가 있는데요. 그리고 이 섬모체가 지금 수정체를 붙잡고 있는 거고요. 이 수정체 바로 앞에 이렇게 가리개 역할을 해주고 있는 녀석이 있는데 이 녀석을 우리가 홍채라고 할 겁니다. 그리고 이 홍채로 인해서 공간이 생기잖아요. 구멍이 생기는데요. 이것을 우리는 동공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눈 가장 앞쪽에 얇고 투명한 막이 있는데 우리 그것을 각막이라고 합니다. 각막은 좀 많이 들어보지 않았나요? 선생님이 각막 찢었다 이런 얘기 종종 했는데 어 맞아요. 선생님이 바로 이 눈 맨 앞쪽에 있는 투명한 부위 그쪽을 정말 많이 다치고 있습니다. 안과에 가는 주 범인이죠. 자, 여러분들 각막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눈의 구조에 따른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 기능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바깥에 이렇게 흰색처럼 되어 있는 이 공막은 자, 어떤 기능을 갖고 있냐면 눈의 가장 바깥쪽을 싸고 있으며 흰색의 섬유질로 되어 있다. 눈의 형태를 일정하게 유지하고 눈의 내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막은요, 맨 앞쪽에 있는 거라 그랬어요. 이런 공막의 일부가 변한 건데요. 눈의 가장 앞쪽에 있고요. 빛이 통과하며 얇고 투명한 콜라겐 섬유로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중에 콜라겐이란 단어를 처음 들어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오른쪽에 보면은 콜라겐이라는 단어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여러분들이 검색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맥락막인데요. 이 맥락막은요, 공막 안쪽에 있고요. 특징이 멜라닌 색소가 많아서 검은색을 띱니다. 그래서 동공 이외에 눈 안으로 들어오는 빛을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일종의 암막 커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카메라 찍을 때 어떤 실험 같은 거 할 때 빛을 차단하는 암막 커튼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뭐 잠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 암막 커튼을 달았다. 이런 것들인데요. 바로 빛을 차단하는 역할을 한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망막인데요. 이런 맥락막 안쪽에 있고요. 물체의 상이 맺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빛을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제일 중요한 시각 세포가 분포해 있고요. 이 시각세포에는요, 빛에 매우 민감하여 명암을 구별하는 막대세포. 어? 이때 명암이 뭐지? 밝고 어두움을 통틀어 이르는 말입니다.
밝고 어둡다를 뜻하는 말이고요. 이 명암을 구분하는 막대세포와 여러 가지 다른 파장의 빛, 즉 가시광선의 빛을 감별할 수 있어서 색을 구분하는 원뿔세포가 있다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가시면 물리원에서 굉장히 잘 다뤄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은 그냥 끄덕끄덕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막대세포와 원뿔세포의 기능과 그 이름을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거는요. 아까 말했던 시각시, 어, 시각세포가 망막에 분포해 있고 이 시각세포가 받아들인 자극을 시각신경으로 전달하는 역할이다라는 거고요. 이때 더 중요한 거는 바로 밑에 있습니다. 황반과 맹점인데요. 황반이라는 것은 망막에서 시각세포가 가장 많이, 많이 분포한 부분으로 이곳에 물체의 상이 맺히면, 자, 시각세포가 많아요. 자극을 잘 느껴요. 빛을 잘 받아들여요. 따라서 여기에 빛이 맺히면 물체가 어떻게 보일까요? 선명하게 보입니다. 반면에 맹점은요. 시각신경이 지나가요, 지나가는 부분이에요. 모여서 나가는 부분인 거죠. 따라서 시각세포가 없습니다. 어? 시각세포가 많으면 잘 보인대. 반대로 시각세포가 없으면 어떨까요? 바로 물체의 상이 맺히면 물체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섬모체는요, 바로 맥락막 일부가 변한 것으로 수정체의 가장자리와 진대로 연결된다라고 돼 있는데요. 자, 진대라는 것은요, 위에서 이렇게 가닥처럼 보이는 거 보이시나요? 이것을 우리가 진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진대를 통해서 우리는 수정체와 섬모체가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섬모체는 일종의 근육이에요. 그래서 힘 줬다, 풀었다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면은 맥락막의 일부가 변한 건데 이 수정체의 가장자리와 진대로 연결돼 있고 이 섬모체 근육의 운동으로 힘 줬다, 풀었다 하면서 물체와의 거리에 따라 수정체의 두께가 조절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 수정체가 중요한데요. 수정체라는 것은 탄력이 있고 두꺼운, 자, 위에 모습 보세요. 오목하게 들어갔나요? 아니면 볼록하게 나왔나요? 볼록하게 나왔죠. 즉 두꺼운 볼록 렌즈 모양이며 빛을 굴절시킵니다. 섬모체의 수축과 이완, 힘 줬다가 풀었다가 하는 것으로 바로 두께가 조절되고요. 이 볼록 렌즈의 두께에 따라서 망막에 또렷한 상이 맺히게 됩니다. 자, 홍채 볼게요. 맥락막이 눈 앞쪽에서 도넛 모양으로 변한 것으로 수정체의 앞부분에 있어 무엇을? 동공을. 동공의 크기를 변화시켜 눈 안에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합니다. 즉, 구멍을 조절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눈 안에 들어오는 빛의 구멍인 동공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빛의 양을 조절합니다. 이때 사람의 눈동자인 색깔은 바로 홍채에 들어있는 멜라닌 색소에 따라 결정되는데, 멜라닌 색소가 많으면 검은색이나 갈색을 띠고요. 멜라닌 색소가 적으면 푸른색이나 초록색 등을 띱니다. 그렇다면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검은색 눈동자나 아니면 흑갈색 혹은 맑아봤자 밝아봤자 갈색 눈동자를 띠는데요. 그렇다면 한국 사람들의 홍채에는 무엇이 많다? 바로 멜라닌 색소가 많이 들어있다라고, 상대적으로 많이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리체인데요. 유리체라는 것은 눈 속을 채우고 있는 투명한 유동성 액체로, 액체라는 게 중요합니다. 이 액체의 압력으로 눈의 형태를 유지합니다. 그리고 시각신경은 시각세포에서 받아들인 빛자극을 대뇌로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엄청 많았어요. 자, 지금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막은요, 흰색인데요. 제일 중요한 기능은 눈의 형태를 일정하게 유지하고 눈의 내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 각막은 얇고 통, 투명해서 빛이 통과한다는 점. 맥락막은 멜라닌 색소가 많아서 검은색을 띠는데요. 중요한 거는 빛을 차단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 망막은 무엇이 분포하고 있다? 바로 시각세포가 분포하고 있어서 이 시각세포가 받아들인 자극을 시각신경으로 전달합니다. 이 중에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 바로 황반과 맹점인데요. 황반은 시각세포가 많이 분포해 있기 때문에 물체가 선명하게 보이고요.
맹점은 시각세포가 없기 때문에 물체가 보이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섬모체는 맥락막의 일부가 변한 것으로 수정체 가장자리와 진대로 연결돼 있다 막 이렇게 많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바로 섬모체는 근육으로 힘 줬다 풀었다 하면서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한다는 점이고요. 이때 이 수정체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탄력이 있고 두꺼운 볼록렌즈 모양, 볼록렌즈 모양이고 이때 빛을 굴절시켜가지고 섬모체가 두께를 조절하여서 망막에 또렷한 상을 맺히게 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 홍채는 수정체 앞부분에 있어서 동공의 크기를 변화시키는 게 가장 크고요. 왜 이렇게 동공의 크기를 변화시키냐? 바로 눈 안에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하는 겁니다. 이때 어, 홍채에 있는 멜라닌 색소와 관련된 내용은 마찬가지로 배경 지식으로 알아만 주시면 되고요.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덟 번째 유리체는요. 아까 말했다시피 액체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이 액체의 압력으로 우리 눈의 형태가 유지된다는 게 포인트고요. 시각신경은 바로 이 시각세포에서 받아들인 빛 자극을 대뇌로 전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자, 여기 지금 선생님이 분홍색으로, 어, 분홍색으로 지금 표현한 것들만 여러분들이 좀 자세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중간에 잘 못하네. 어, 터치를 잘 못했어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변의 밝기 및 물체와의 거리에 따른 눈의 조절작용인데요. 자, 바로 밝기와 거리에 따른 눈의 조절작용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밝기는요. 아까 눈의 밝기, 빛의 양을 조절하는 거는 누구와 누구였죠? 바로 홍채와 그에 따른 동공의 크기였어요. 자, 그럼 밝을 때 먼저 보겠습니다. 밖이 밝아. 그러면은 빛이 많아. 어? 우리가 햇빛을 딱 바라봤을 때 어떤 느낌이죠? 아이 눈부셔 라고 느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눈부시면 우리가 하는 행동은 뭐죠? 눈을 더 크게 뜨나요? 아니죠. 햇빛을 가리죠. 그 햇빛을 가리는 역할이 바로 홍채입니다. 이 홍채는요, 햇빛을 가리려면은 주름을 좀 보셔야 되는데 이 주름이 지금 약간 세로줄로 되어 있어요. 그럼 이걸 햇빛을 가리려면 펼쳐야 되겠죠? 펼쳐야 되겠지. 확장해야 되겠지. 넓어져야 되겠지. 그러면 홍채는 넓어지고요. 이 전체 눈의 크기에서 홍채의 넓이가 넓어지게 되면 어떻게 되죠? 동공은 남은 자리라고 했어요. 남은 구멍이에요. 따라서 넓이가 작아지게 됩니다. 좁아지게 돼요.
그러면 빛이 들어오는 구멍인 동공의 크기가 작아졌기 때문에 눈에 들어오는 빛의 양이 감소해서 이제 눈이 부시지 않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어두울 때 볼게요. 어두울 때는 아, 우리가 물체를 잘 보려면 빛이 있어야 되는데 빛이 없으면 눈을 크게 뜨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빛의 양이 감소하니까 충분히 자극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따라서 빛이 많이 들어오려면은 눈의 크기가, 동공의 크기가 어떻게 돼야 할까요? 커져야 되겠죠. 그러면 이 홍채는 가리개 역할이라고 했잖아요. 가리개는 줄어들어야 될까요? 넓어져야 될까요? 바로 좁아져야 됩니다. 수축해야 돼요. 그래서 어두울 때는 홍채가 수축하게 됩니다. 이렇게 수축하게 돼요. 쪼그라들게 되죠. 그래서 홍채는 좁아지고요. 그럼 그에 따라서 남은 크기인 동공의 크기는 커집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밝을 때는 홍채가 넓어지고 동공의 크기가 작아진다. 어두울 때는 동, 홍채가 좁아지고 동공의 크기가 커진다. 그 과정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조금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반대로 이번에 물체와의 거리에 따른 눈의 조절작용은요, 약간 고등학교 내용이 좀 포함되어 있어서 주요 내용에만 선생님이 굵은색 글씨, 글씨로 표현해줬습니다. 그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 돼요. 어, 나머지 내용도 전 궁금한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고요. 잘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은 반드시 선생님한테 call me please. 알겠지? 전화 주세요. 전화 주시면 선생님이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요 내용만 살펴봤을 때는 물체와의 거리가 가까워요. 주로 여러분들이 언제 이렇다? 공부하기 싫을 때, 엎드려서 문, 문, 문제를 읽을 때, 핸드폰을 할 때, 이럴 때 멀리 이렇게 뻗어가지고 하진 않잖아요. 그럴 때 이제 바로 물체와의 거리가 가까운데요. 이렇게 가깝게 되면은 어, 이제 수정체가 어떻게 되냐면 두꺼워집니다. 수정체가 두꺼워져서 빵빵한 볼록 렌즈가 되는 거죠. 이렇게 두꺼워지게 되면은요, 망막에 어, 좀 짧게 굴절합니다. 짧게 굴절한다는 뜻은요, 이 수, 기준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수정체에서 생각보다 이렇게 굴절되는 거리가, 초점 거리가 좀 짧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망막에 중요한 거는 어쨌든 상이 또렷하게 맺힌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물체와의 거리가 멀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멀리 있는 것을 바라볼 때는 수정체가 얇아집니다.
이렇게 얇아지게 되면은 중요한 거는 수정체를 기준으로 했을 때 초점이 길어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망막에 마찬가지로 상이 또렷하게 맺히는 것이 포인, 포인트입니다. 자, 정리하자면 물체와의 거리가 가까우면요, 수정체가 두꺼워져서 상이 또렷하게 맺히고요. 물체와의 거리가 멀 때는 수정체가 얇아져서 상이 또렷하게 맺히는데, 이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수정체가 얇아진다고 하여서 오목렌즈 형태로 변한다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수정체는 항상 볼록, 거의 볼록 렌즈의 형태를 항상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만 딱 기억하시면 되고요. 섬모체나 진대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굳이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어, 그냥 읽고 싶은 사람은 읽는 걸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물체를 보는 과정이에요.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앞에 뭐 외우지 마라 이러지만 얘는 쓸 줄도 알아야 되고 막 설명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알겠죠? <laughs> 자, 그러면 다시 보면 우리가 이 모래시계를, 모래시계라는 이 물체를 바라볼 때 빛이 어, 모, 모래시계에서 나오는 것처럼 표현되는데 사실은 이 물체는 광원이냐 광원이 아니냐라고 물어봤을 때 광원이 아닙니다. 즉 스스로 빛을 내는 물체가 아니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전구나 형광등이나 태양 같은 것은 스스로 빛을 내는 물체이기 때문에 광원이라 부르지만 모래시계, 책상, 의자, 옷, 수건 이런 것들은 바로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기 때문에 광원이 아니다라고 표현한대요. 그렇다면 이 물체에서 나온 빛은 바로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형광등이라고 부르는 것에서 나온 빛이 물체에게 갔다가 반사되어서 나온 빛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체에서 반사되어 나온 빛 혹은 광원에서 직접 나온 빛은 바로 각막을 통과해서 그 안에 있는 수정체를 통과해서 그 안에 있는 액체인 유리체를 통과해서 바로 망막에 맺히게 되는데요. 이 망막에는 바로 무엇이 있다 그랬죠? 시각세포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시각세포에서 빛 자극을 받아들여서 시각신경에게 야, 나 자극받았어 라고 알려줍니다. 그러면 이 시각신경은 시각세포가 받은 그 자극을 오케이, 내가 전달해줄게 라고 해서 대뇌에게 전달해주는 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 대뇌에 전달되어야만, 되어야만 물체를 본다라고 인지합니다.
즉 이것을 시각의 성립이라 하는데요. 우리가 물체를 본다고 하는 것은요, 대뇌가 망막에 맺힌 상을 해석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빛 자극이 결국 대뇌에 전달되어야만 우리가 물체를 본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그럼 이 중에 만약에 시각신경, 시신경이 손상되면은 전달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럼 대뇌에서는 보인다고 느낄까요? 안 보인다고 느낄까요? 안 보인다고 느낄 거예요. 반대로 시각신경은 건강하지만 망막이 손상됐어요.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상이 자극을 못 받아들이겠죠? 따라서 자극이 전달될 수가 없어서 우리는 물체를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자, 이거를 좀 명칭으로 음, 좀 정리를 해보면 이 빛 자극은 결국 각막을 통과해서 수정체에서 굴절되어 유리체를 패스한 다음에 망막에 맺힙니다. 이 망막에 있는 시각 세포가 빛의 자극을 받아들여 시각신경에게 전달해주세요 라고 해서 대뇌에게 전달된 경우에만 우리가 보인다, 시각을 느꼈다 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우리가 어, 글로 쓸 줄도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두 가지 케이스 모두 다 포함되게 썼는데 광원이 아닌 물체에서는 반사되어 라고 써야 되고요. 광원인 물체에는 그냥 광원인 물체에서 나온 빛은 이라고 쓰시면 좀 됩니다. 자, 그러면 물체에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반사되어 나온 빛은 어디를? 투명한 각막을 지나 눈으로 들어와 투명하고 볼, 아, 투명하고 볼록 렌즈처럼 생긴 수정체에서 어, 굴절됩니다. 그리고 유동성 액체로 가득 찬 유동성 액체인 유리체를 지나 망막에 상을 맺는데요. 이때 이 망막에 시각 세포가 빛의 자극을 받아들이고 이 자극이 시각 신경을 통해 대뇌로 전달되어 물체를, 물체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만약 맹점에 상이 맺히게 되는 경우에는 시각세포가 없어서 빛의 자극을 받아들이지 못하여 보이지 않습니다. 이 내용 반대로 만약에 황반에 상이 맺히게 되는 경우에는 시각세포가 많아서 잘 보입니다. 선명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우리 이렇게 세 가지 활동들을 해보았는데요. 눈의 구조와 기능이 조금 이해가 되셨길 바라고요. 어, 주변 밝기에 따른 눈의 조절작용과 물체와의 거리에 따른 눈의 조절작용뿐만 아니라 바로 제일 중요한 물체를 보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서, 스스로 어, 뭐 누구에게나 설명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어, 키워드도 좀 기억해 주시고요. 선생님이랑 같이 썼던 이 문장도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은 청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